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날마다 우리를 돌보시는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일어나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족들이 모두 무사하고 이 나라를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먼저 나를 사랑하셔서 아버지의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일평생 가장 감사할 것은 내가 아버지의 자녀됨입니다. 내가 가장 사람들에게 알려야 할 것도 주님의 자녀될 수 있음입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말게 하소서. 오늘도 내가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누군가가 나를 사랑할 때 목숨을 내놓았다면 모든 것을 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러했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되 목숨을 주고 사랑하셨습니다. 그 예수님 앞에서 오늘 나의 돈 없음을 불평하지 말게 하소서. 그 죽으신 그리스도 앞에서 오늘 나의 질병을 원망하지 말게 하소서. 나의 사랑받음은 세계 최고입니다. 오늘 나의 상황과 형편이 사랑의 척도가 되지 말게 하소서. 오직 받은 사랑이 얼마나 거대한지 기억하게 하소서. 목숨을 주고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